자, 이번 시간에는 고양이의 모습을 바꾸기라는 제목의 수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고양이가 움직일 때 정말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나도록 하는 것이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전 시간에 만들었던 고양이의 어떤 움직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가 움직이곤 있지만 어째 움직일 때 발도 안 움직이고 손도 안 움직이니까 마치 유령이 움직이는 것처럼 좀 으스스한 느낌이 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고양이가 움직일 때 자기의 손발도 움직여서 좀 더 움직이는 것 같은 뭔가 노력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도록 할 수 있을까요? 자, 그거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자, 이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고 모양 탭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걸 탭이라고 해요. 자, 보시면 하나의 스프라이트 안에 여러 개의, 뭐 두 개지만 두 개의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애니메이션 시간에 하나의 스프라이트 안에 여러 개의 사진들을 붙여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우리가 만든 적이 있었죠? 예, 그것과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스프라이트 안에 여러 개의 그림들이 있어서 예, 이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애니메이션 효과를 낼 수가 있었는데 요것을 프로그래밍 쪽으로 제어할 수가 있어요. 자, 블럭을 통해서 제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형태를 누르고 이 형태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라고 하는 도형을 옮겨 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을 더블 클릭했을 때 자, 여기 있는 이 고양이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시죠. 어때요? 제가 이걸 더블 클릭할 때마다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의 모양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기능을 이용해서 고양이가 움직이고 있을 때, 즉 화살표를 눌렀을 때 고양이가 다음 모양으로 바뀌도록 우리가 이 블럭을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것을 여기다가 착 꽂아요. 그러면 고양이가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라고 하는 블럭이 실행이 되면서 고양이가 이렇게 뛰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복사해서 오른쪽 화살표에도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이렇게 복사해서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럼 어때요? 고양이가 왼쪽 오른쪽으로 갈 때 엄청나게 뛰어다니죠? 예, 너무 초삭거려서 <laughs> 예, 너무 뛰어다녀서 뭔가 좀 고양이가 마음이 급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잘 못 뛰는, 너무 잘 뛰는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잘 못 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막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고양이가 조금 더 이 뛰는 속도를 조절하면서, 너무 힘들잖아요, 이렇게 뛰면은. 뛰는 속도를 조금 조절하면서 뛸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속도를 조정한다, 실행되는 속도를 조정한다 라고 하면 여러분이 딱 떠올라야 할 것은 제어에 있는 몇 초 기다리기입니다. 항상 이걸 딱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계속 하다 보면 떠오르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을 제가 여기다가 붙이고 그리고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죠. 자, 고양이가 뛰는 속도가 좀 느려졌죠. 그런데 문제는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조차도 느려졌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생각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는, 자, 여기 있는 이 무한반복하기 안에 들어있는 이것들 있죠? 자, 여기 있는 이것과 이것, 자, 이것과 이것, 이것은 고양이의 이동 또는 방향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인데 이것들은 아주 빠른 속도로 실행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른 속도로 좀 더 천천히 실행돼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 있는 것들은 자, 빠르게 실행돼야 되고 요거는 느리게 실행돼야 된다는 거예요. 즉, 실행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은 얘들이 이 하나의 그룹으로 이렇게 하나로 묶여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냐? 바로 별도의 루프를 돌리는 거예요. 아, 별도의 반복을 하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 그리고 제어에서 무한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자, 그냥 이렇게 할게요. 좀 더 쉽게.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오히려 더 걸려요. 자, 복사해서 하나를 더 만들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것들 있죠? 자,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랑 1초 기다리기는 위로 올리고 나머지 것들은 삭제. 그리고 얘도 올리고 나머지는 삭제. 자, 그리고 여기서 얘도 삭제, 얘도 삭제. 그리고 1초 기다리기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해보면 어때요? 자, 다시 실행을 할까요? 자, 고양이가 움직이면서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과 고양이의 모양이 바뀌는 것이 서로 다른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것들은 최대한 빠른 속도로 실행이 되고 있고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는 1초라고 하는 시간 간격을 가지고 실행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너무 느려요. 그러면 0.2초, 그리고 밑에 것도 0.2초라고 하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어때요? 아까보다는 더 자연스러워졌죠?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0.1초 정도 하고 한번 해보죠. 예, 조금 더 빨라졌죠? 뭐 아주 자연스럽다고 뭐 솔직하게 얘기할 순 없지만 어쨌든 고양이가 아무런 몸동작 없이 움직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고양이가 뛰고 있는 것 같고 또 유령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능을 이용하고 여기에 있는 모양을 여러분들이 더 세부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게 되면 지금 보고 계신 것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정말로 고양이가 열심히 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의 게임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지금 머리로 상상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가 뛰고 있을 때, 고양이가 움직이고 있을 때 이렇게 몸동작도 같이 움직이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살펴봤습니다.